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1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요, 지난달 취업자 수가 98만 2천 명이 감소했고 실업자 수는 157만 명에 달했습니다. 월간 실업자 수가 150만 명을 넘는 것은 통계를 개편한 1999년 이후 처음이고 취업자 감소 폭은 외환위기 이후 가장 컸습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일자리가 감소했고 대면 서비스업에서 타격이 더욱더 심했습니다. 일자리가 실종되면서 구직을 단념하거나 집에서 쉬는 사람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지난달 일할 능력이 있는데도 구직 계획조차 없는 쉬었음 인구가 271만 명이었습니다. 각종 이유로 구직을 포기한 구직 단념자까지 합치면 349만 명이 장기 실업 상태입니다. 문제의 심각성은 사라진 일자리 중 절반 이상이 20, 30대가 차지하고 있어 청년층 체감 실업률은 27.2%로 치솟았습니다. 청년 실업이 해소되기는커녕 만성적인 실업의 수렁으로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고용 상황이 더 심각한 것은 저소득자 그리고 자영업자, 소상공인 등 경제적 약자들이 일자리를 잃고 이번 팬데믹 사태와 각종 규제 여파로 기업 경영이 크게 위축됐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태는 불가항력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백신 접종이 시작되고 있으나 완전히 소멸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고용 창출을 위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수단은 규제를 개혁해야 하는데 정부와 여당은 규제를 완화해달라는 재계의 간곡한 하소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새로운 규제만 양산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업을 옥죄는 협력이익공유법, 집단소송법 등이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한결같이 기업의 투자 의욕을 상실시키는 법안들입니다. 이번 고용 참사는 정부의 공공 일자리 정책이 한계에 이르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새해 예산이 집행되기 전에 고령층의 알바성 일자리가 잠시 중단되다 보니 고용 수치가 악화로 나타난 것입니다. 재정 지출로 만든 일자리는 돈줄인 생명끈이 끊기면 언제든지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1월 고용을 바닥으로 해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일 거라고 했습니다. 정부는 더 이상 희망 고문을 해서는 안 됩니다. 고용과 경기가 회복 중이라는 말을 어디 한두 번 했습니까? 정책의 일관성과 신뢰성이 무너지고 예측 가능성까지 상실한 상태입니다. 재정을 투입해서 만든 일자리는 통계 분식이지 진정한 일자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과도한 재정 지출은 재정 적자와 국가 채무를 눈덩이처럼 불리는 후유증을 초래할 것입니다. 실업급여 신청자가 폭증하면서 고용보험기금은 이미 바닥을 드러낸 상태입니다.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곳은 바로 기업입니다. 규제를 완화해야만이 기업들이 투자와 고용의 선순환이 가능합니다. 미국과 중국, 유럽 국가 등에서는 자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리쇼어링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바로 리쇼어링은 해외에 나간 기업들이 본국으로 돌아오는 것을 뜻합니다. 특히 값싼 노동력을 찾아 해외로 나갔던 제조업들이 공정을 스마트화하면서 노동 의존도를 줄이고 정부도 세금 감면과 같은 적극적인 당근책을 제시하면서 리쇼어링이 세계 산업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기업 규제 강화로 되돌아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공공 일자리보다 고용 창출 효과가 있는 큰 기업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것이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 이번 사태로 기업들의 역할이 중요해지면서 각국 나라마다 기업 살리기에 나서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역차별한다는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무역협회는 보고서를 통해 우리나라의 리쇼어링이 2019년 이후 증가세가 주춤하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정부가 다각적으로 기업의 세금 감면이라든가 고용보조금 지원 등을 통해 기업들이 유턴할 수 있는 지원책이 마련된다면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문제는 기업들의 채용 여력이 줄어들면 청년들이 가장 먼저 고용 절벽에 내몰릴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이번 사태 위기 앞에 조금씩 터지던 고용뚝이 더는 버티지 못하고 한꺼번에 터질까 겁이 날 정도입니다. 취약한 부분에 뚝을 메우지 못하면 외환 위기에 버금가는 고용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국가 부채가 무려 956조 원에 이를 거라고 합니다.
국가 채무가 빠른 속도로 늘어나면서 우리나라 신용등급 하향 조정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나옵니다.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할 경우 중기적으로 재정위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사태 대응으로 재정 투입을 확대한 영국이나 캐나다 등 주요 국가의 신용등급은 하향 조정됐습니다. 문제는 늘어나는 국가부채가 향후 신용등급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앞서 피치는 지난해 한국의 국내 총생산 GDP 대비 부채 비율이 2023년에 46%까지 증가할 경우 중기적으로 국가 신용등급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 국가 채무 비율은 이미 46%를 넘어 47.3%까지 올라가며 중기 재정계획 마지막 연도인 2024년도에는 60%에 육박할 전망입니다. 국가 부채가 급증하면서 재정 건전성이 떨어지면 우선 신용등급 전망이 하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 앞서 일본과 미국은 지난해 이번 사태 대응 과정에서 재정 상황이 악화한 영향으로 국가 신용등급 전망이 긍정적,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하향됐습니다. 국가 채무 규모가 계속해서 늘어나면 재정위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국가 채무가 지금과 같은 속도로 증가한다고 가정하면 우리나라의 국제 신인도는 상당히 강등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환율이 급등하고 주식시장이 붕괴하는 등 최악의 시나리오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현 정부는 임기 내내 시장 흐름에 역행하는 정책을 고집했습니다. 억지로 만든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는 곳곳에서 파려음을 일으켰고 경제적 약자 보호를 명분으로 최저임금을 급격히 올린 것은 오히려 일자리가 줄어들었습니다. 반면 온갖 규제의 족쇄를 견디지 못하고 해외로 탈출하는 기업은 사상 최대에 달했습니다. 정부는 규제 혁파와 노동시장 개혁을 추진하지 않을 경우 수년 내 제조업 전체가 참혹한 결과를 맛볼 수 있음을 직시해야 합니다. 독일과 프랑스의 국가 지도자가 명운을 걸고 노동개혁과 감세에 나서고 미국과 중국이 무역전쟁을 불사해 가면서 자국 기업을 보호하려는 이유가 무엇인지 상기해야 할 것입니다. 국가 미래를 책임질 청년들이 단기 아르바이트에 내몰리다가 그 일자리마저 끊어지면서 구직 의욕을 잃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번 사태 위기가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습니다. 기업의 채용도 늘어날 조짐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상장 기업의 절반이 아직 채용 계획을 확정하지 못했습니다. 청년들이 제때 노동시장에 진입하지 못하면 결혼과 출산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경제 문제를 넘어 국가 전반의 위기입니다. 정부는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를 청년 일자리에 두고 채용의 걸림돌이 될 소지가 있는 각종 규제부터 풀어야 합니다. 이번 사태 이전부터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에다 획일적인 주 52시간 근로 등 현실과 동떨어진 정책을 무리하게 추진한 탓에 국내 고용 사정은 악화 일로를 겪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취업 절벽 앞에서 좌절하는 젊은 세대들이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영끌과 빚투 대열에도 끼지 못하는 한계선상의 젊은이나 청년 백수, 실업자 등에 대해 우리 사회는 진정 관심과 애정을 쏟고 있는지 의문이 갑니다. 정치부터 노동시장까지 온통 기득권만 공고해지는 현실을 보면서 이 시대의 국가의 책무란 무엇인지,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번 사태 장기화와 집값 급등으로 교육과 일자리, 소득과 자산 등 곳곳에서 빈부격차 양극화가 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국가행정사무를 책임지는 전현직 고위 공직자들과 국민의 대의기관인 장관 후보 국회의원, 심지어 사법권을 행사하고 법률상의 쟁송을 심판하는 사법부 수장까지 공공의 책임자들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는커녕 국민에게 분노와 고통만 안겨주고 있는지 자문자답해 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